올해 운기 자체가 37에 기사생이면 절명의 시기야. 내가 하는 일, 또 내 자리 이런 것들이 조금 불투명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앞에 나서고 뭘 하면 안 돼. 그래서 시비구설에 시달리기가 좀 쉽거든. 이성하고의 관계에서 서로를 알아가는데 어떤 과정이라는 게 필요하잖아.
네네.
과정 없이 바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성격이야. 어?
급한 거예요?
그렇지, 급하지.
어,
그러면 갑자기 이런 식으로 너무 직진으로 들이받으면 거절당하기가 쉬워. 또 다른 구설이 또 들어와. 그러니까 언행에 조금 신경을 써야 돼. 근데 사실 이 사람이 뭘 잘못해서 그러지 않아.
음.
이 화개살, 홍염살이 있으면 여자 같으면 이상한 남자가 잘 붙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남자분이시고요. 이씨예요.
이 친구는 작은 데서보다 큰 물에서 활동하는 사주거든.
음,
그러니까 리더십도 있고 뭐 자존심도 강하고 명예욕도 있고 자기 관리도 잘하는 친구다. 근데 이제 올해 운기 자체가 37에 기사생이면 절명의 시기야. 내가 하는 일, 또 내 자리 이런 것들이 조금 불투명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앞에 나서고 뭘 하면 안 돼. 그래서 시비구설에 시달리기가 좀 쉽거든. 어떻게 보면 죽을 만큼 힘든 시기인데 올해 절명의 고비를 잘 넘겨야 돼. 이 남의 시선에 신경도 많이 쓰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또 원성격에는 욱성격도 있어. 나름 유흥도 잘 즐겨.
음,
친구, 뭐 선후배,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감정 컨트롤만 잘하면 이분은 멋도 알고 낭만도 알고 뭐 일도 열심히 하고 선비 같으면서도 풍류를 다 좋아하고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 친구인데도 보면은 요 친구는 감정 자기 컨트롤만 잘하면 이 친구는 괜찮을 것 같아.
음,
이렇게 성향 자체가 약간 직진형도 있어서 남녀 간의 어떤 이렇게 이성하고의 관계에서 서로를 알아가는데 어떤 과정이라는 게 필요하잖아.
네네.
과정 없이 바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성격이야. 어?
급한 거예요?
그렇지, 급하지.
어,
그러면 정작 본인이 정말 뭐 연애는 그렇다 치지만 정작 자기가 본인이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을 때 갑자기 이런 식으로 너무 직진으로 들이받으면 거절당하기가 쉬워. 그래서 결혼이 조금 삐그덕삐그덕 거릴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하는 분은 아닌데 결혼까지 골인하기가 조금 삐그덕거릴 수가 있다는 거지.
음,
이분이. 대운만 잘 만나면 굉장히 대성할 사주야, 이분이.
오,
26년 하반기에는 지금도 약간 좀 시끄럽거든, 내가 볼 때.
아, 네.
그런데 26년 하반기 되면 또 다른 구설이 또 들어와. 그러니까 언행에 조금 신경을 써야 돼. 특히 5년 후인, 지금 이제 25년이잖아. 그럼 30년, 2030년 정도 되잖아. 그럼 굉장히 큰 구설이 한 가지가 또 터질 거야. 근데 사실 이 사람이 뭘 잘못해서 그러지 않아.
음,
이 화개살, 홍염살이 있으면 여자 같으면 이상한 남자가 잘 붙어. 남자 같으면 이상한 여자가 잘 붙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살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스토커 같은 남자가 붙는다든가 약간 사이코 같은 남자들이 붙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굉장히 힘든 정신적인 고통을 많이 받게 되고, 남자 같으면 그런 고통은 받지 않겠지. 뭐 가스라이팅 당할 정도로 이 사람이 줏대가 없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상한 여자들이 붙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특별하게 정말 칼같이 어떤 것들을 언행을 본인이 자기 관리를 잘하지 않으면 그런 것 때문에 좀 이렇게 루머면 루머 아니면 무슨 문제면 문제 이슈가 터질 일이 있지. 그러니까 이 구설을 잘, 그냥 이분은 그것만 잘하면 돼.
그럼 이분은 어쨌든 사주에 그런 게 있으니까 그걸 알고 좀 칼같이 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네.
그렇지.
이분이 지금 한 배우이거든요.
응.
원래 직업이. 근데 지금 이제 어떤 여성분이 폭로를 했는데, 신체 사진을 요구하고 욕설을 하고, 네, 성희롱하고 음담패설을 했다고 이제 한 거예요.
이분이 그 정도로 그렇게 난잡한 사람은 아닌데?
그러더니 또 그 다음번에는 AI로 내가 만든 거다라고 또 입장 번복을 한 거죠. 어떤 여성분이. 그러다가 또 AI가 아니다 라고 지금 또 입장 번복을, 네, 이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여자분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이분은 예능에서 하차를 좀 했어요.
또 실지다?
하고 있던 프로그램에서. 근데 이제 입장을 본인이 이제 나중에 되면 어떻게 이게 결과가 나오겠지만 고소도 했고 이런 상황에 그런 상황이에요.
아,
이분은 이이경 씨라고 배우분이죠.
어,
보신 적 있죠?
그럼, 알아, 알아.
네. <laughs> 이분이에요, 지금.
이런 걸 이렇게 막 뭘 터트려가지고 사실상 나중에 보면은 사실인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많거든.
네, 맞아요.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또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의 이미지를 완전하게 추락시키고, 근데 이런 것들이 그분한테 좋을 게 뭐 있어?
음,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어떤 피해를 받았다 그러면 정말 잘못한 거지, 이분이. 그러면 그거에 대한 걸 완강하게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증거를 다 내놓고 그렇게 고소고발을 해서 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뭐 말을 번복해서 이랬다 저랬다 그러니까 벌써 신빙성이 뭐가 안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이런 일이 이슈로 터지면 연예인들은 그 순간 내가 하는 거에서 내려오거나 시끄럽기 때문에 그 방송에 시청률도 있는데 자기가 우기고 나갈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제작진들도 고민을 할 수밖에 없지.
음, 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화개살이랑 홍염살이 있어서 이상한 사람이 이렇게 붙는, 그러니까 꼬일 수가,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응. 어, 맞아. 어. 이것만 아니면 뭐 그럴 일이 뭐가 있어? 그런데 이런 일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요런 거를 잘 쓰면 참 좋지만 이걸 어떻게 알아서 잘 쓰겠어?
음,
이 살이라는 게.
그쵸. 일반 분들이.
그럼 모르지. 아니, 요즘 세상에 뭐 종아리 보면 허벅지 봤다고 하는 세상이고 그렇잖아. 그리고 이런 유튜브라든가 뭐 미디어 쪽으로도 막 너무 많은 것들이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사람 하나 죽이고 살리는 거는 진짜 눈 하나 깜짝 할 사이에 그냥 다 이루어진단 말이야.
음,
잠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보면 다 뭐 적이 돼버리고 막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런 살들이 내가 인기를 먹고 사는 데는 도움을 주는 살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반인처럼 대인관계나 자기가 뭐 하고 싶은 걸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 목속도 아니고. 그럴 때 굉장히 칼같이 자기 주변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된다는 얘기지.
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